일부 종목들은 아직도 고평가거든요. 아직도 PER가 뭐 수백 퍼센트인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안 봐요. 언제 사는 거냐 하면
좀 회장님께서 최근에 좀 주목하는 시장 이슈나 뭐 그런 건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결국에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금리 인하가 제대로 될 건가 하는 거, 그거 하나 보는 거 있고, 그거 외에는 뭐 큰 악재는 별로 없거든요.
네.
다 노출된 악재들이고, 미국의 대선도 그냥 예정대로 그냥 진행될 거로 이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볼 것도 지금 그러면서도 그 물가지수 같은 게 계속 이제 높다 보니까는 미국에서 금리 인하가 자꾸 보류되는 게 아닌가 그런 이제 그 염려가 좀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주가가 세게 가지는 못하죠. 그렇다고 많이 떨어지지는 절대로 않아요. 이 얘기가 지금 몇 달 전부터 제가 계속해서 했던 얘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 미국 주식이 하기가 더 쉬워지는 상황이고 국내 주식은 조금 어려운 상황이고, 그러니까 수익 나면 무조건 수익을 실현하는 게 최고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국내 주식은 오래 갖고 가기가 되게 어려워요. 지금 장은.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장이에요. 계속해서.
아, 저는 최근에 이슈는 뭐 이게 주식과 관련이 없는 것 같긴 하지만 북한에서 무슨 오물
그러니까.
그걸 보냈는데 그 풍선 큰 거에 엄청 많이 보냈는데 그게 뭐 서울이나 경기 인근에 이런 데는 막 이제 다 떨어진 데가 많았는데 어떻게 보면 그게 약간 국가 안보가 그렇게 뭔가 넘어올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그런 걸 보낸 적은 자기가 없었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요. 그것도 그렇고 지금 2024년이 맞나, 지금 최첨단 시대에 그런 식으로 테러 <laughs> 비슷한 거 아니에요, 이게? 그러니까 어쨌든
다음번에는 예를 들면 그런 거를 테스트했으니까 다음번에 거기에 생화학 무기들을 해가지고 떨어지면서 터트리는 그것도 장치했었던 거야.
그럼,
그렇게 하면 외국은 뭐 그렇게 연결을 할 수도 있잖아요.
야, 그럼 난리가. 아니, 만약에 전쟁이 벌어진다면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러면 그거는 전쟁이지. 그거는 완전히. 그러니까는 그 생화학무기 이런 거는 국제법상으로 못 쓰게 돼 있어요. 전쟁을 하더라도 쓸 수가 있는 게 있고 못 쓸 수가 있는 거 있고. 우리 김 작가는 작가님이라 이게 상상이
<laughs>
밤에 그거 보면서 그 생각 하신 것 같은데.
아닙니다.
너무, 근데 저도 같이 뉴스를 들으면서 아니, 지금 시대가 2020년대 무슨 1800년대 전쟁이나 뭐 그 하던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죠. 그렇죠. 저도 그 생각했죠. 근데 제가 원래 딱 그거 뉴스를 봤을 때 너무 저도 웬 구시대적 했는데 그 오물 그 봉투에 그러니까 봉투 안에 오물이 있고 거기에 봉투가 공중에서 터지게끔 터지게 하는 장치도 있었거든요.
어이구. <laughs> 아이고. 그렇죠.
근데 그걸 조금 바꿔서 그 안에 생화학 그게 있고 시간만 터지게 해서 하면 큰일 날 수, 그것도 수십 개인가 수백 개를 보내는 것 중에 우리나라에 넘어온 거잖아요.
그렇죠. 그거 큰일 날 일이죠. 그렇죠. 서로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도 그렇고 이스라엘, 하마스도 그렇고 뭐 그거 우리가 TV로 보면 너무 그 잔혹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거기 그 일반 정치하고 전혀 관련 없는 일반 그 국민들은 어쨌든 이쪽이든 저쪽이든 간에 사람들이 그 너무 많이 죽어가고 막 그러잖아요. 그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도 보니까는 큰 마트에도 미사일이 떨어져 가지고 사람이 죽고 그러니까는 아무튼 그건 안타까운 일이에요.
네.
근데 그런 거는 벌어지면 안 되죠.
그렇죠. 지금 전쟁 얘기 나와서 올 들어 구리랑 금 등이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가운데 미국 월가에서는 원자재 랠리가 지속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미국과 중국의 경기 회복, 뭐 청정 에너지 전환 등으로 산업 금속 수요가 늘고 있지만 공급은 정체돼서 들어가는데 중동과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의 지정학적 불안으로 안전자산인 금에 자금이 더 몰릴 수 있다는 분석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금값 되게 많이 올랐죠.
예.
앞으로 좀 어떻게 보시나요?
다 그 많이 오른 다음에 그런 보도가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는 이 보도도 다 뒷북 치는 거예요, 뒷북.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거를 예상한 사람들이 있으면 다 떼돈을 벌었겠지, 그거.
그렇죠.
우리나라 그래서 구리 관련 주식들도 제가 보기에는 다 고점을 찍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벌써 고점을 찍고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거기에 매수하기는 되게 어려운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개별 종목 같은 거 이렇게 한번 볼까요? 그러면 KBI 메탈 이런 것도 많이 올랐잖아요.
네.
그죠?
와, 많이 올랐네요.
일봉으로 보면 더 많이 올랐거든요. 일봉. 많이 올랐다가 이제 떨어지고 있는 거지. 21선까지 떨어져서 그러면 또 갈 수도 있지. 조금 더 갈 수도 있고 그러는데 21선 같은 건 또 깨지거든요. 그건 모르지. 여기에서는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1,200원, 1,300원 잡아도 3배 가까이 올랐네. 그죠? 그럼 많이 올랐지. 뭐 또 이구 산업이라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여기에서 많이 떨어졌네. 그죠? 오늘도 여기에서 떨어졌네. 그러니까 이 전부 다들 이게 이제 보도가 다 뒷북치는 거예요. 그래서 금값도 1년 전에 얘기했으면 괜찮은데 지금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꼭 그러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지들 팔아먹으려고 그러는 게 아닌가 <laughs> 싶은 거야. 지들 팔아먹으려고. 에? 그래서 이제 늦게. <laughs>
자, 이번 2차 전지 여쭤보려면 하려고 하는데 글로벌 전기차 시장 불황에 국내 업체 시장 점유율도 하락하고 2차 전지 관련주가 줄줄이 52주 신저가를 이제 기록하고 있는데요.
아,
뭐 대표적인 종목만 몇 가지 일단 보면 많은 분들이 투자하셨던 에코프로도 굉장히 계속해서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에코프로 BM도 지금 마찬가지로 일단은 지지를 못하고 있고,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도 지금 어쨌든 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POSCO홀딩스도 지금 떨어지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아, 맞아. 아, 다 똑같아. 그건 뭐 볼 것도 없어요.
네, 2차전지 관련주 앞으로 좀 어떻게 보시나요?
아, 그 앞으로도 아직은 의미 있는 반등도 없어요, 이건. 그래서 이거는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지만은 일단은 이제 고점을 찍고서 이렇게 head and shoulder 형태로 떨어지든 뭘 하든지 간에 일부 종목들은 아직도 고평가거든요.
네.
아직도 PER가 뭐 수백 퍼센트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거를 뭐 떨어지는 거를 사라 그럴 수도 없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안 봐요.
네. 네.
그리고서 우리가 기술적으로 보면은 일부 종목들은 완전 역배열에다가 흘러내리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거는 중간에서 매수해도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여기에 와서도 설명해드린 거 있죠. 5일선이 위에서 누르고 있으면서 이렇게 완전 역배열로 이렇게 이제 5일선, 11선, 21선 식으로 흘러내리거든요.
그땐 사지 마라.
그런 것들은 저가라고 사잖아요. 그럼 지하실로 가는 거예요, 지하실. 바닥이라고 사면 이제 지하도 지하 5층도 있고 6층까지 있으니까는 그럴 때는 이제 언제 사는 거냐 하면 의미 있게 이제 돌아설 때, 다시 말해서 전기차 수요가 다시 늘어나고 있고 요번에도 리튬하고 니켈 가격이 또 반전해서 상승했다 그래가지고 일부 2차 전지 이 스몰 캡 중에서는 급등한 것들이 좀 꽤 나왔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이제 메인이 아니기 때문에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이렇게 보고 전체적으로는 제일 중요한 게 공급보다 이제 수요가 늘어나야죠. 전기차 수요가 늘어나고 지금 전기차가 이 공급 과잉이고 그러다 보니까 수요가 정체되어 있어서 가격들을 다 인하하잖아요. 그리고 싼 전기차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세계적인 중국의 이제 BYD라든가 그 샤오미 같은 데서 전기차를 생산해내고 있잖아요. 거기 같은 경우는 들어가는 배터리가 다 어디 거 쓰겠어요? 중국 거 쓸 거예요.
거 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2차 전지 기업들이 혜택을 못 받는다는 얘기. 전부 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더 조금 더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예, 그래서
증권가에서는 근데 2차 전지가 이르면 하반기, 늦으면 내년 상반기 업황이 좀 반등할 것을 예측하고 있다면서 KB증권의 이창민 연구원님은 실적 악화의 주요 원인은 전방 수요 부진에 따른 가동률 저하 및 리튬 가격 하락으로 인한 평균 판매 단가 급감이지만 하반기부터는 점진적 상승의 흐름이 예상된다. 흐름이나 글로벌 경기 회복, 낮은 재고 수준에 따라 보복 수요가 전망돼 실적 반등이 가능할 것이라고.
그건 뭐 예측을 그렇게 할 수는 있죠. 뭐 예측이야.
네, 회장님 2차 전지 반등 언제로 좀?
아, 그건 이제 주가 보면 알지, 이제. <laughs> 그거 미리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칼날은 우리가 뭐라 그래요? 잡지 마라.
하지 마라.
아, 그러니까는 이렇게 하다가 미국의 테슬라가 이제 의미 있게 이렇게 반등을 하고 그러면서 전환이 되면은 올라갈 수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아직은 아니다라는 얘기고, 거기에서도 뭐 하반기라는 게 6월, 7월부터 시작을 해서 12월 달까지니까는 그 중에 또 그게 또 다 맞으면 또 좋지.
자, 지난 26일에 윤석열 대통령님이 리창 중국 총리와 만나 한중 FTA 2단계 협상을 재개하기로 합의했는데, 한중 정상회담 이후 중국의 한한령, 한류 제한 명령이 해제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는데, 한한령 해제되면 수혜받는 업종이 화장품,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섹터가 뭐 이제 오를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주가가 좀 오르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띄어져 있는 건 아모레퍼시픽이 굉장히 좀 많이 올랐습니다.
엄청 많이 올랐어요.
아모레퍼시픽도 거기에 좀 혜택 보는 종목일 수 있고, 코스맥스도 화장품 제조회사죠.
맞아요.
그리고 뭐 마녀공장이라는 회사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이거는 조금 덜 올랐네, 그래도.
네.
어쨌든 가장 대표적인 건 아모레퍼시픽인데 어떻게 보시나요? 엔터, 콘텐츠, 화장품 관련.
이 화장품주들은 지금도 그 스몰 캡에서 자꾸 올라가는 종목들 되게 많이 나와요. 화장품주들은 지금 말씀하신 것도 그렇고 이게 전에는 중국에 목맸잖아요.
네.
그 중국의 이 관광객 수도 요번에 많이 늘어났거든요.
네.
개별 관광도. 그리고 실적들도 기업들이 다 좋아졌어요. 그러면서 제2차 이제 어떤 화장품 붐이 일지 않나 그러는데, 그리고 그 이 판매하는 국가, 수출하는 국가가 다 변화된 거예요, 지금.
네.
그러면서 그 섹터가 상당히 전체적으로 좋아졌거든요, 지금 종목들이. 그래서 이쪽 종목은 지금도 잘 사면 이제 이 대형주들 말고도 잘 사면은 추가 수익이 많이 날 종목들이 좀 있을 거로 봐요.
네. 화장품이나 엔터랑 콘텐츠 중에서 어디 쪽이 그래도 가장 괜찮아요?
화장품이 제일 낫죠.
화장품이 제일 괜찮아요.
그 엔터는 조금 그렇고, 콘텐츠도 좀 그렇고, 콘텐츠도 뭐 중국에서 이렇게 하더라도 어쨌든 콘텐츠는 쉽지가 않거든요.
네. 네.
그 중국에서 이제 개방을 하더라도 그렇고, 게임주도 역시 마찬가지죠.
네.
그런 쪽도 중국에서 판호 문호를 개방을 하더라도 역시 마찬가지고.
LG 생활건강도 많이 반등했네요.
많이 반등했었네요, 이것도. 그러니까 30만 원에서.
물론 이전의 거랑 생각하면 뭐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거지만.
이제 그런 시대는 안 오고, 이것도 이제 그래도 바닥 대비해서 30만 원에서 그래도 38만 원까지 갔으면 많이 왔네.
네.
예, 고점에 팔지는 못했지만 지금 가격으로는 바닥 대비해서 한 30%인데 이때 산 사람도 있긴 있을 거예요. 그죠?
있겠죠.
누군가. <laughs>
자, LG전자가 또 미국 대형 AI 데이터 센터 유지에 필요한 냉난방 공조 시스템 공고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아, 그렇지. 이게,
그래서 AI 수혜주로 꼽힌다고 하는데, 이에 관해서 하나증권의 한 연구원님께서 애플도 AI 관련 기대감이 형성된 이후에야 주가가 반등하기 시작했을 정도로 IT 관련 종목 중에서는 시장의 관심이 AI에 집중돼 있어 LG전자가 주목받기 어려웠는데, 이번 소식으로 데이터 센터 관련 공조 시스템 공급 이력과 수혜 가능성이 부각된 만큼 분위기 전환에 성공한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 한마디로 LG전자도 이제 AI 수혜주로 꼽힌다고 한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시나요?
이제 이날 <laughs> 10% 넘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네.
그저께. 그러고서 어제 추가 상승하고서는 오늘 이제 소폭 밀렸는데 조금 더 떨어지면 괜찮다고 봐요.
네.
제가 보기에 조금 더 떨어져서 요 정도 이제 5일선 닫고 그러면 추가 상승, 이게 원체 무거운 주식이라 그러니까 외국인이나 기관이 이제 지속적으로 사야지 되는데 과연 그럴 수가 있느냐, 이제 그거는 시장 여건에 따라서 그런 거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액침 관련 주식들이 국내에 몇 개 있는데 미국에서는 그런 일부 주식들이 심지어 700% 정도 올라간 주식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네.
엄청 많이 올라간 거죠.
네.
그러니까 결국에 그 이 전기를 많이 쓰다 보니까는 과부하가 걸려서 그 데이터 센터에 이제 열이 난다는 얘기거든요. 그걸 냉각시킨다는 얘기지, 냉각 시스템. 그러니까 꼭 요것만 볼 게 아니라 이제 대표적으로 대형주가 이 정도로 올라갔다는 거는 이 거래량이 대량 수반이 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이렇게 며칠 떨어지면 다시 올라갈 수가 있죠. 정상적이라 그러면. 그래서 이런 거에 스몰 캡 주식들이 좀 있거든요. 그런 종목은 검색하셔가지고 또 투자에 참고로 삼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네.
자, 지금 두산 차트가 나오는데 두산, 두산 로보틱스, 두산 바켓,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테스나, 두산 퓨얼셀, 오리콤 등 두산그룹 7개 상장 계열사 시가총액이 모두 29조 8,600억 정도로 지난 2월 말에는 23조였다고 해요. 그때보다 이제 26.87% 몇 조나 이제 늘어난 수치인데 왜 그런지 한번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좀 두산이 약간 좀 주목받는 것 같아요.
그렇죠. 두산이 그러니까는 우리 다 아시다시피 이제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과거에 이제 한국중공업이라고 있었는데 그걸 인수를 하면서 경공업에서 중화공업으로 그 그룹 자체를 이렇게 바꾼 거죠.
네. 네. 그렇죠.
옛날에는 그 경공업 했었잖아요. 식품 같은 거 뭐 이런 거 팔고 그랬는데 성공했다는 얘기죠, 그게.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원래는 원전 관련 주식인데 요번 원전이 이제 그 동유럽에서 그 수주 받는 것도 있고 사흘에 걸렸다 그러죠.
두산 에너빌리티도 많이 올랐고.
30조짜리. 그것도 있지만은 이것도 역시 SMR 소형 원전 있잖아요.
네.
그게 또 지금 이 AI 시대에 전력난으로 해가지고 그게 다시 각광을 받고 있거든요.
네. 말씀하신 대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AI 데이터 센터용 미래 전력 원으로 각광하고 있는 소형 모듈 원자로 SMR이라고 하는 걸로 인해서 AI 수혜 받고 있다고 하는데, 뭐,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이게 주가가 이게 갭상승을 한 거예요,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참 애를 많이 먹였었는데, 이거 2만 원 넘게가 그 하늘의 별 따기였거든요, 이거.
네. 그렇죠.
전에도 한번 이게 그동안에 이제 원전 관련주, SMR 관련주가 그동안에도 그 수주를 받고 그랬었잖아요. 큰 그 원전이 일회성이에요, 이게. 연속성이 안 저기 돼가지고. 그런데 요번에는 조금 연속성이 이어지지 않을까. 그것도 전부 다 AI 관련해가지고 그 전력난이 심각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3월달, 4월달 이때 전력자 붙은 거, 전선자 붙은 것들이 엄청 많이 올라갔잖아요.
네.
그러고서 이제 그게 웬만큼 마무리가 되다 보니까는 이쪽으로 또 다시 이제 이게 전력 관련해가지고 이슈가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쉬었다가 5일선에 걸려 있는데 5일선 밑에 떨어졌다가 5일선에 이제 붙었는데 좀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쪽이 다 이 곽강을 받고 그러다 보니까 두산그룹주가 시가총액이 그 몇 조가 늘어난 거죠.
네. 그리고 두산은 올해 하반기부터 AI 서버향 동박적 층판을 엔비디아에 납품할 것으로 예상된다면서 엔비디아가 시장 기대치에 웃돈 실적을 발표하자 두산이 수혜를 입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몰리며 올해만 124.1% 뭐 지금 뭐 시차에 따라 다르겠지만 굉장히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대신증권의 한 연구원은 두산은 올해 하반기부터 엔비디아의 B100 제품에 단독으로 납품할 것으로 알려져 있다. 엔비디아 납품이 본격화된다면 외형 확대와 수익성 개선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 진단했다고 하는데, 뭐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앞으로 여기까지 올랐겠지만 앞으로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조금 더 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쉬었다 가고 오늘 지수가 많이 떨어져서 그런 거고 조금 더 가.
네. 그렇죠. 네.
이거는 두산은 뭐 아시다시피 두산그룹의 지주회사격이니까는 전체적으로 자회사들 실적도 좋아지고 그러니까는 두산 로보틱스만 하더라도 그 상당히 많이 올라갔잖아요.
두산 로보틱스
상장되고서. 예, 아직 실적이 가시적으로 나오는 건 아닌데, 예, 3만 원까지 떨어졌었거든요.
월봉으로 보면 그런 거죠. 3만 원까지 떨어졌었는데 12만 원까지 갔었다가 지금 한 7만 원.
이제 7만 원.
처음에 한 요 정도 때였네요.
예, 그러니까 3만 원대도 내가 다 보고 있어가지고 그때 좀 샀다가 크게 못 먹고 또 이제 여기서 계속 떨어졌다. 지금 안정적으로 이렇게 가격이 형성되고 있네.